안녕하세요. 코드네이처 기상캐스터 김실아입니다. 오늘은 햇살도 눈부시고 구름 한 점 없는 맑고 쾌청한 날씨인데요. 겨울로 접어든 때인 만큼 건강관리에 특별히 신경 써야 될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민 여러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시민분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정말 많이 춥죠?
네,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추운 만큼 특별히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저는 아무래도 건조하다 보니까 피부 수분 관리를 위해서 물도 자주 마시려고 하고 또 몸 건강을 위해서 유산균 같은 거 챙겨 먹고 있어요.
유산균 정말 좋죠. 저도 오늘부터 1일 1 유산균 해야겠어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른 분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정말 많이 춥죠?
아, 네, 너무 추워요.
혹시 요즘 같은 계절에 특별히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저는 아무래도 좀 말하기 조심스럽긴 한데 많은 여성분들이 고민이실 거예요.
혹시 그게 뭘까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까 옷도 많이 껴입고 바지 안에 스타킹도 많이 껴입다 보니까 Y존이 민감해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그건 여자들만이 아는 고민이죠. Y존이 조금 상쾌했으면 좋겠는데 아무 제품이나 쓸 수도 없고. 혹시 어떤 제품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는 요즘 새롭게 쓰는 제품이 있기는 한데 이렇게 많이 민감해진 Y존을 좀 보호할 수 있는 제품이 있는데 추천해 드릴까요?
네, 혹시 그게 뭘까요? 저도 그거 아는데. 정말 좋은 인터뷰 감사합니다. 덕분에 정말 좋은 정보를 얻게 됐네요. 그럼 저도 지금 당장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만나면 부드러운 거품으로 변신하는 산뜻한 젤 타입. 미세 플라스틱 없는 순도 99% 최고급 melting salt와 유산균의 건강함. 예민하고 민감한 Y존, 자극 없이 관리해봐. 어떠셨나요? 여자라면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Y존 care. 여러분의 소중한 Y존을 락토바실러스 유산균과 순수 결정체 melting salt가 함유된 락토 페미닌 워시로 한번 해결해보세요. 그럼 안녕!